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보라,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노라. 그러나 너희는 높은 곳으로부터 오는 권능을 입을 때까지 예루살렘 시에 머물라 하시니라.
예, 이 하나님 말씀에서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과 함께 계셨을 때 주님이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높은 곳으로부터 오는 권능을 입을 때까지 예루살렘 시에 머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성령이십니다. 제자들에게 성령님이 들어오실 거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늘로 들려 올라가신 뒤에 그분이 예수님 믿는 자들에게 성령님을 보내시는 것입니다. 근데 성령님께서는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높은 곳으로부터 오는 권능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권능은 영어로 파워입니다. 네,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전자기기는 파워로 돌아갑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파워는 성령이십니다. 그분은 높은 곳으로부터 오는 권능이라고 말씀하신 분이십니다. 바로 그분이 저와 여러분들의 힘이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